안녕하세요. 머니몬스터 여도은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사이버 먼데이. 1년에 한 번 이 미국에서 엄청난 할인율을 자랑하는 그런 미국 할인 행사인데 몇 년 전부터도 직구가 유행을 하면서 국내에서도 이 미국의 할인 행사에 직접 참여할 수 있게 됐죠. 그런데 말이죠. 환율이 너무 올라서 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도 환율 따져보고 배송비 따져보면 그렇게 많이 할인되는 것 같지 않아서 참 구매하기 버튼을 선뜻 누르기가 어렵더라고요. 증시든 쇼핑이든 이 환율이 여러 가지 발목을 잡습니다. 오늘 시장 반등을 보이고 있지만 코스닥 지수 그동안 하락한 거에 비해서는 여간 신통치 않은 반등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고요. 여러분 주말 편하게 보내시라고 오늘도 1시간 동안 살뜰히 준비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 돈 벌 준비 되셨습니까? 머니몬스터 지금 시작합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상승세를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3거래 만에 반등한 코스닥 지수의 반등이 여간 신통치 못하고요. 코스피 지수는 보합권에서 계속된 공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코스피 지수 0.08% 소폭 오른 채로 현재 1972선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급을 보면 어제 1,400억 넘게 팔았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돌아옵니다. 볼까요? 과연 돌아왔을까요? 짠! 네, 돌아왔습니다. 108억 원의 매수 우위가 나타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 222억 원가량 팔고 있고 개인도 오늘장 반등을 이용해서 100억 원가량 매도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거래 만에 반등입니다. 0.59% 아직도 600선은 회복하지 못했죠. 596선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수급 보자면 오늘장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제 소폭 매수에 이어서 오늘장에서도 285억 원가량 사고 있고 기관 오늘장 계속해서 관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4억 원가량의 매도 우위, 개인 투자자들은 255억 원가량의 매도 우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달러원이 오늘 좀 안정세를 되찾나요? 자, 소폭 하락하면서 출발했고요. 장중에 다시금 1180원 선으로 상승으로 돌아서기도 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다시금 약세권 2원대 내리면서 1177원 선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장입니다. 주말을 앞둔 오늘 시장의 업종별 흐름과 특징주 뭐가 있을까요? 임유영 앵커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화이팅! 이라는 단어가 입에서 하루 종일 좀 맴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르고는 있지만 오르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말을 준비하고 또 다음 주를 저희가 준비하는 시점에서 저희와 함께 전략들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코스피 업종별로 보면은 하락하는 업종수도 보입니다. 건설주의 낙폭이 큰데요. 8.15 대책 이후에 후속 발표가 있었죠. 그에 따른 약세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가운데도 오르는 업종들이 있어서 점검 바로 해볼게요. 의약품 업종이 그동안 하락에 따른 상승 나타나고 있습니다. 2.4% 가량 오르는 모습이고요. 유통업도 0.9% 소폭이지만 오름세를 계속 유지하는데 삼성물산이 나흘 만에 오름세로 전환이 되면서 업종의 상승을 좀 지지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동안 한한류 여파로 인해서 좀 부진했던 화장품주들도 오름세를 나타냅니다. 그 밖에 의료 정밀이라던가 화학업도 소폭 오름세를 보여줍니다. 자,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점검할 텐데요. 삼성전자가 8거래일 만에 좀 하락으로 전환이 되는 모습입니다. 어제 전약 후강 장세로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은 결국 하락으로 좀 돌아서고 있고요. 0.36% 밀려나면서 164만 4천 원에서 거래됩니다. 외국인이 오늘 대형주를 많이 팔고 있는데 SK하이닉스도 매도합니다. 현재 0.35% 하락하고 있고요. 42,500원 선 거래되고 그 밖에 현대차라던가 네이버는 강한 흐름 상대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의 시총 상위 종목들인데요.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선점하면서 좀 매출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분석 나오고 있는데 초반에 상승 흐름 그대로 좀 유지합니다. 장중 잠시 보합권으로 내려가는 모습도 포착됐는데 현재 0.4% 오르고 있고요. CJ ENM이 3% 넘는 오름세를 연출합니다. 최근 최순실 게이트 한한류 여파까지 안아가는 모습이었는데 영향 미미할 것이라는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요. 투자 심리는 아직 위축돼 있지만 그래도 저가 매수세 유입되면서 반등 흐름 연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2시 구간 흐름 살펴봤고요. 저희가 조금 더 구체적인 전략들 세워봐야겠죠. 핫한 종목들 점검할게요. MTN 프로 김태완 전문가와 점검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금요일장 마무리 좀 잘 부탁드릴게요. 코스피 시장부터 특징주 점검해 주시죠.
네, 일단 뭐 양시장이 오늘 좀 기술적 반등이 좀 들어와서 좀 다행스러운 국면인데요. 자, 첫 번째 코스피 있는 종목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살펴볼 종목은 삼성물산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삼성물산뿐만 아니라 삼성그룹주 전반적으로 최순실 게이트와 연루되어서 일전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과 관련된 노이즈가 좀 걸리면서 지금 국민연금 압수수색까지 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같은 우려감 때문에 삼성물산의 주가 자체도 최근 지수 조정과 더불어서 좀 많이 밀려내렸던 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14만 원 선이 좀 깨어지는 구간부터는 외국인들이 매수해가지고 일부 유입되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물산의 주가 자체가 모처럼 좀 반등이 들어오면서 현재가 13만 5천 원 전후 한 시점에서 등락을 보여주면서 2.6% 정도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과매도 국면에서 외국인들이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나 현재로서는 완연한 추세 반전을 이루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다만 현재 주가 자체가 좀 반등이 들어온다면 14만 원 정도 수준 정도까지는 기술적 반등의 여지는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밑으로가 상당히 더 중요합니다. 지지가가 13만 원 정도의 지지가 깨어지지 않는 구간 속에서 손실 본 투자자분들은 일단 14만 원 정도까지 1차적으로 한번 반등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지 여부를 좀 지켜보시는 전략 자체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물산은 일단 중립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비상교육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내년도에 초등 국정교과서 공급업체로 선정이 되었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중국 최대 교육업체인 신동방그룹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이런 부분들 자체가 향후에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하다. 하나, 이런 비상교육의 이런 재료들 자체가 이미 9월 달에 주가에 좀 반영이 되어졌던 부분이다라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의 어떤 지분율이 급격하게 축소가 되거나 또는 기관들의 매물이 압박이 가해지는 그런 모습은 아니고 시장이 조정 여파 때문에 주가 자체가 18,150원대부터 상당폭 좀 길게 흘러내렸던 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일부 우선주를 제외한 보통주들의 흐름 자체를 놓고 봤을 때 비상교육이 한 10위권 정도 전후한 시점까지 탄력을 보여줄 정도로 시장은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자, 현재가가 4.8% 올라서 13,050원 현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많이 빠졌던 만큼 낙폭 과대에 따른 매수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일단 현재 비상교육의 주가 자체도 역시 좀 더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좀 부족한 모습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14,000에서 14,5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따라서 현재로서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과 그리고 주초 정도에 좀 더 추가적인 흐름을 좀 지켜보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물론 밑으로는 과매도된 국면에서 반등이 들어왔는데요. 일단 12,000원 정도 선 지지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만큼 비상교육도 중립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언급된 두 종목 모두 좀 지켜보자라는 의견이었는데 삼성물산, 비상교육 모두 중립 사인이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코스닥으로 넘어가 볼까요? 마찬가지로 특징적인 종목들 좀 바로 짚어주세요.
네, 자, 코스닥의 첫 번째 좀 살펴볼 종목은 이 심텍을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머니몬스터 마켓나우를 시작하면서부터 또 말씀을 드렸고 이미 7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강조드려왔던 종목이 바로 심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일단 PCB 서버의 디램과 관련된 그 확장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반도체용 PCB의 강수 기업이다라고 기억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11월 달만 들어서도 외국인들이 단 두 차례 정도 매도한 것을 제외하고는 거의 외국인들이 200만 주 이상이나 적극적인 매수에 가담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심텍입니다. 물론 일부 기관들의 매물화가 좀 이루어지고 있지만 기관들의 매도 압박도 그렇게 큰 물량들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일전에 제가 이 종목 자체가 11,150원 신고가를 보여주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목표치를 한 12,000원 정도 수준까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정해드렸던 익절가, 이익 실현가가 9,000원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좀 더 한 단계 더 높여드리겠습니다. 이익 실현가는 1만 원 정도를 설정하시면서 아직까지도 올라갈 여력이 더 있는 그런 모습이고, 물론 시장 영향에 따라서 일시적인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역시 내년이 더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 종목은 역시 매수 관점 아직은 유효한 구간이니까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살펴볼 종목은 이 보탑바이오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재무구조가 부실해져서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 최근 들어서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 재개 이후에 또다시 급락세를 보여주었던 그런 모습인데요. 물론 최근 경영권 분쟁에 따른 그 기대치도 있는 그런 모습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급반등이 바닥권 영역에 들어오면서 현재가도 1,375원이죠. 현재 13% 이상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역시 부실한 기업과 함께 변동성에 따른 일시적인 급반등이다. 그러면 리스크가 상당히 뒤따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죠. 이런 종목들보다 오히려 낙폭 과대된 실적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쪽으로 좀 눈을 돌려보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오늘 아마 제가 보기에 1300 한 20, 30원 정도 구간이 끼어지지 않으면 주초 한 번 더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지는 있겠지만 여전히 이 종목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다. 그래서 보타바이오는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언급된 심텍의 경우에는 예전부터 전문가님이 좀 추천했던 종목인데 이번 달 단 5거래일을 제외하고는 계속 오르고 있고 추가 여력도 충분하다라는 분석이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타바이오는 매도 사인 나왔다라는 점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MTN 프로 김태완 전문가와 함께 점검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